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느덧 완연한 봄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제일 회 기독 단편소설 공모 결과 발표를 하겠습니다. 기독문학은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는 문학입니다. 기독문학의 본질은 말씀과 말씀을 동반한 삶의 동행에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문학은 일반 다른 문학과는 다른, 분명 다른 본질적 지향점이 있습니다. 이번 문지아카데미 제일 회 기독 단편소설 공모는 총 스물여덟 편의 단편소설이 접수되었고, 그중 기독소설의 본질에 충실한 세 개의 작품이 최종 본선 심사에 올랐습니다. 이 차 최종심 심사는 소설가, 목사, 선교사로 구성된 심사위원 삼 인이 말씀과 기독문학 본래의 취지에 맞는 작품을 찾기 위해 노력했고, 기독문학의 본질인 생명을 소설 안에 잘 녹여낸 대학부 오선우 씨의 해자를 대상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오선우 씨의 해자는 거짓과 모함 때문에 나락으로 떨어진 주인공 정화가 인간의 언어인 거짓과 욕망을 벗어나 하나님의 말씀 생명을 통해 하나님이 주신 진정한 자신의 모습을 찾아가는 모습에서 심사위원 모두에게 큰 감동을 선사한 작품이었습니다. 거짓과 기만의 시기를 살고 있는 우리가 진정으로 바라봐야 할 본질이 무엇인지 이 작품을 통해 보다 많은 소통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문학지혜 문예창작 영화연출 아카데미는 매달 새로운 공모전을 통해 세상과 소통하는 작가를 길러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문학지혜 공모전은 단순히 등수를 정하는 가치가 아닙니다. 미래 작가들이 자신 안에 내재되어 있는 달란트를 찾고 그 달란트를 통해 보다 많은 독자들과 만나길 고대하며 작가들의 소설집 출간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입시와 등단을 동시 준비시키는 하루 한 장면 소설쓰기 수업, 공모전과 대입실기 준비를 혼자 준비하기 어려운 입시생들과 직장인을 위한 공모전 일 대일 관리 프로그램 등을 운영하며 코로나 시대의 비대면 글쓰기 티칭과 트레이닝을 진행하고 있으니 꿈 많은 작가 지망생들의 많은 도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